머나먼 얼음 나라 펭귄의 왕국, 언제나 사나운 바람이 몰아치는 곳. 그러나 펭귄들은 서로 도우며 사랑을.
산토끼 노래 알죠?
어디를 가느냐?
토끼가 어떻게 뛰어?
네? 깡총이요.
깡총 깡총. 어, 이 리듬을 잘 생각해요.
깡!
토끼. 어? 이거 만약에 해피댄스도 마찬가지예요. 둥근 애가 깡총 깡총. 그렇지, 깡총 깡총. 이 리듬을 잘 생각해요. 어? 자, 가볼게요. 해피댄스 시작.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리에 일어나 하나 소리를 싹 한번 하고 기계를 한번 쭉 펴고 잊지 말고 해피 해피.
여기까지. 한 온기를 나누어요. 여기까지. 자, 우리들도 같이 갑니다. 시작. 쿵.
우리들도 같이 허들링.
그렇지.
마음을 모아 허들링.
그렇지. 그 다음에
따뜻한 온기를 나누어요.
그렇지. 그 다음에 갑니다. 셋, 넷, 하나.
손에 손을 잡고 허들링.
허. 그렇지.
하나가 되어 허들링.
허들 빨리. 여기 허들링 시작.
허들링.
그렇지. 그 다음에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요.
그렇지. 여기 그래서 여기 녹색 체크, 체크, 리듬, 리듬, 여기 리듬. 알겠죠? 이것만 조심하면은 목소리도 너무 좋고 화음도 너무 잘 맞고 씩씩하고 괜찮거든? 랩까지 부분 부분 다 나눠서 선생님이 지도 너무 잘해주셨거든? 여기 리듬만 조심해보자. 어, 이거 한 두 번. 하나, 둘, 셋, 넷.
머나먼 얼음 나라 펭귄의 왕국 언제나 사나운 바람이 몰아치는 곳.
네. 잘했어요.
그러나 펭귄들은 도우며 사랑을 나누며 살지요.
서로 그렇지.
즐겁게 살지요.
셋, 넷, 하나.
우리들도 같이 허들링 마음을 모아 허들링 따뜻한 온기를 나누어요.
둘, 셋, 넷, 하나.
손에 손을 잡고 허들링 하나가 되어 허들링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요.
허들 빨리. 자, 우리 랩하는 친구들 씩씩하게 하나, 둘, 셋, 넷.
너와 나는 동등한 친구 공동체 의식. 모든 생명을 사랑하고 아끼는 생명 존중.
머리, 셋.
귀하고 생명의 상징 이것이 허들링이지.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자. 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링 손에 손을 잡고 모두 다 함께 즐겁게 뛰어봅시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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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자.
자, 이 노래는 다.